자, 아니 지원을 와? 너무한 거 아니야? 빛난 우주에서 이제 투썸 그리까지 다 왔어. 전체 팀 다 왔어요. 이거 형님들 큰일 났어. 전체가 다 왔어요 지금. <clears throat> 누가 추가가 됐냐? 투썸, 에? 거기가 다 왔어. 유령이까지 해가지고 다 왔어요. 자존심이 있지 형들. 자, 왔어요. 집중. 자, 저 정중앙 다 스페셜 끌어요. 오케이. 가운데 보필 좋아. 다 죽여버려. 예. 자, 형들 정중앙 먹고 천천히 내려가 형들. 예, 9시로 정중앙 먹고 내려요. 유령이. 애들 라인 잡는 거 계속 밀고 내려가야 돼 형들. 밀고 내려가야 돼. 또. 오케이. 나 만년이 봤어. 나는 만년이. 만년이 3시 방향 넘어갔고. 번개 봤어. 번개 봤어. 오케이. 번개 봤어. 똥깔 한 번만. 자, 뜨. 거미. 자, 내려가자 형들. 내려가자 형들. 내려가자 내려가자. <clears throat> 훈이 3시 끝에. 고고고고고고. 대시 쓰고 내려가 형들. 대시 쓰고 내려가. 대시 쓰고. 대시 쓰고 내려가. 대시 쓰고 내려가. 가딘이 봤어. 바로 와야 돼. 텔자리 안전해요. 텔자리 리필한다. 텔자리 리필했어. 텔자리 집중해 형들. 텔자리 리필. 번개. 4층 다 밀었어 형들. 올라오면 돼. 안전해. 올라와 올라와 안전. 자, 9시 라인 잡을게. 9시. 얘들 9시 라인 잡았어. 가딘 봤어. 가딘 형들. 가딘. 가딘. 가딘 빠진다. 버려. 가딘 빠진 거 버리고 일단. 텔자리 다 밀었어. 가딘이 빠졌어. 그냥 10시로 쭉 빠졌어요. 그냥 버려요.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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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라인 잡아 형님들 다시. 자, 형들 동그랗게 동그랗게 해주세요. 얇아도 되니까 동그랗게 막아주세요. 동그랗게. 얇아도 돼요. 라인 얇아도 되니까 동그랗게 가운데 뻥 비워놓고. 아니, 야, 지어놨는데 못 밀어? 이거는 진짜 조롱감인데. 풀전력이에요 이거 지금. 그리, 번개, 우주, 빛난, 투썸, 고은 다 왔는데.
왔어, 집중. 집중. 나 번개 봤어, 번개. 번개 카브 넣어놨어. 자, 중앙 다 밀어, 중앙 다 밀어. 애들 빠지는 거. 빠지는 라인 보고, 5시 쪽 빠진다, 애들. 자, 가디니, 1시 가디니 녹이고 가자. 1시 가디니. 가디니 찍었어, 가디니. 가디니 계속, 가디니 계속. 베레했어, 가디니 베레했어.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clears throat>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오케이. 귤귤이 봤어. 유령이 올라온 거. 유령이 딸피. 유령이 베르. 대빵이. 비유. 텔자리 집중. 자, 애들 다 죽었어. 야, 이게 진짜 풀전투네. 풀메인이네. 풀메인, 쟤네. 쟤네 풀메인 뭐였네. 자, 형들 중앙 다시 비워주시고 동그랗게 원서 주세요. 얇아도 돼, 형들. 얇아도 돼. 중앙에 비워주세요. 집중. 거미 넘어갔고. 살벌. 투썸이. 귤귤이 받고. 귤귤이, 오케이, 똥가루 넘어갔고. 그리 봤어요. 그리 넘어갔고. 오카탈 봤어. 오카탈 봤어. 오카탈 넘어갔고. 나초 받고. 탄주 봤어. 탄주 넘어갔고. 유령이. 자, 5시 다 밀었어. 좀만 더 집중. 자, 번개 넘기고 바로 들어가자. 자, 형들 5시로 대시 쓰고 들어가자. 5시 대시, 5시 대시. 자, 만년이 가디니만 넘기면 돼. 만년 가디 넘어갔고 다시 텔제 복귀. 자, 올벨. 자, 9층 조져버려. 자, 애들 다 넘어가. 번개 봤어, 번개. 번개 구석에 모퉁이 숨어있어. 다시 넘어갔고. 자, 나가. 형들 대시! 한시로 대시! 형들 한시로 대시! 한시로 대시! 한시로 대시! 나가. 나가.
봤어, 봤어. 자, 올라와, 형들 올라와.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자, 지금까지 몸 됐어요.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나가, 나가, 형들 한시로 나가. 한시로 다 나가, 형들. 한시로 다 나가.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한시로 다 나가, 형들. 자, 한시로 나가자, 형들. 한시. 자, 형들 한시로 대시 한번 쓰고 다 같이 나가요, 형들. 대시 안전. 자, 한시로 나와, 형들. 한시로 나와. 한시로 나와, 형들. 나 막고 있어, 형들. 그냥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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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한시로 나와. 한시 안전해, 형들. 나와. 한시로 나와. 구충고. 자, 텔자리에서 썰고 가야 돼. 텔자리 썰어. 자, 밖으로 나가, 밖으로. 자, 한시로 가자, 한시로. 군이 왔어. 자, 바로 밖으로. 자, 한시로 나가자, 형들. 한시, 한시. 한시. 야, 귤귤이 넘어갔고. 자, 한시, 12시 안전해. 12시 안전해. 12시에서 라인 잡아, 형들. 자, 한시, 한시. 다 밀었어, 다 밀었어. 야, 9층까지 밀었어. <laughs> 야, 진짜 이게 말이 됩니까, 형님들? 에이? <laughs> 이런 날이 오다니, 우리가. 야, 사신강림만으로 형님들, 우리 아직 연합원들 다 온 거 아니야. 어? 우리 왕 형님들, 빌런 형님들 아직 안 왔어. 그런데 선발에 쓴 것까지도 9층 밀어버렸어. 왔어. 애들 왔어. 집중, 형들 집중. 자, 앞에, 앞에, 앞에 밀어, 밀어. 텔자리 밀어. 집중. 자, 애들 텔자리 단단해. 자, 이거 계속 써는 중. 살벌. 애들 순서대로 다 넘어가요, 지금. 순서대로 다 먹어. 힘 좀만 집중. 보필 계속 깔아주고. 칼립소도 한 번씩 던져줘.
자, 붙어줘, 붙어줘. 라인 잡고. 오케이. 자, 거의 다 밀었어, 형들. 거의 다 밀었어. 좀만 더, 좀만 더 집중. 화력 집중. 자, 애들 올라오는 족족이 다 넘어가. 자, 뜨. 그거 잡아, 잡고 와, 잡고 와. 잡고 와. 말에 있는 놈들 잡고 와. 자, 애들 계속 썰고 있어, 형들. 계속 썰고 있어. 자, 지금 애들 거의 다 죽었어. 애들 거의 다 죽었어. 거의 다 밀었어. 벽 끝에 한 라인 남았어. 벽 끝에 한 라인. 자, 얘네 많이, 많이 날라갔어. 자, 중앙 자리 잡을게, 형들. 중앙에서 땡겨. 중앙에서 7시. 중앙에서 7시 땡겨요. 가딘 튕겼어. 가딘 죽여. 가딘. 좋아, 밀어, 밀어. 벽면, 센터 먹어, 센터 먹어, 형들. 텔자리. 오케이. 자, 계속 죽여. 텔자리 계속 죽여. 올라오는 거 계속 죽여. 애들 다 죽었어. 애들 다 죽었어. 집중. 다 녹아, 다 넘어가, 다 넘어가. 애들 다 넘어가. 자, 7시 벽 몇 명 안 남았어. 이제 다 정리 끝. 애들 올라온 족족이 다 넘어가. 투썸이. 자, 좋았어. 파괴, 파괴. 자, 또. 야, 지렸다. 자, 4층도 우리가 잡았고. 좋았어.